뭐야? 근데 이 부분은 잘 만들지 않았어요?
아, 똥구멍에 총을 쏘는데. 안녕하세요. 네, BUKSITAL TV에서 온 정하늘.
김강희입니다.
네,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안녕.
미국 영화 평소에 좀 보시나요?
미션 임파서블도 봤고요.
아, 네.
그 천둥의 신 토르도 보고요.
아, 토르.
뭘 많이 봤는데 분노의 질주도 봤던 것 같습니다.
아,
저도 분노의 질주를 제일 마지막으로 본 것 같습니다.
가끔 가다가 영상을 봤는데 좀 어색하게 등장하는 걸 봤던 기억은 있긴 합니다.
전 처음 들어요.
아, 진짜요?
네.
더 인터뷰라는 영화인데 요거 혹시 실제로 제가 알기로 요거 때문에 김정은이 빡이 쳐서
네네.
아,
이 영화 화면을 진짜 죽여버리겠다고, 가만 안 두겠다고 했다고 해가지고 이걸 상영 못했다고 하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
네.
장군님이네.
100 맡았네.
우리 시대에 한 가지 더 소원은
오, 여기요?
스톱. 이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소름 돋게 잘 만든 것 같고요. 강효 씨 여기 살았잖아요.
저희 집 근처에요.
네. 이 배경으로 나오는 데가 지금 강효 씨 고향을
아,
네.
배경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,
그걸 너 아이들이 지켜봐 지켜.
군인들이 입고 있는 전투복도 굉장히 리얼하고요. 어린 친구가 노래 부르는 것도 굉장히 뭐랄까 그 내용이 진짜 북한에서 만들 법한 그런 노래를 진짜 부르고 있고, 누가 봐도 한국인 어린 친구가 부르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은 들지만 굉장히 그 발음에서도 여자라는 그게 나오는데 북한에서는 여자를 여자라고 하거든요.
음.
그런 것도 좀 살짝 다른 건 있지만 굉장히 지금 잘 만들어 소름 돋았어요. 스톱. <laughs> 너무 웃기는데 이거? <laughs> 뭐라고 하는지 나 모르겠어.
그냥 뭐 미국에서 온 사람을 만나보자는 얘기인 것 같고, 하도 북한이 막 미사일 쏘다 보니까 뭐 평양에서 이렇게 막 미사일 쏘는 것도 나오는데.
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재미로 보겠습니다.
네. 네.
네, 계속 하시죠. 이거 그래도 잘 만들었다.
그러네.
북한에 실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기타를 많이 치고 무용도 많이 하고 하니까 이런 건 굉장히 잘 만든 것 같네.
뭐, 김정은이야? 아, 김정은이 지금 나왔는데, 뭐 옆에 일단 뭐 중위도 아니고 일단 중급병사 정도가 이렇게 옆에서, 네, 그 사람이 이렇게 옆에서 김정은 하기에는 좀 너무나도 무리.
중국병. 짝대기 하나 없는.
그 사람들은 간부인가? 고급장, 그러니까.
근데 장교 벨트를 아니면 호위병이네.
네, 호위병이겠지.
호위병인데
뭐가 신기하다는 거예요?
몰라, 뭐가 신기하냐고 하니까 뭐 신기하다고 하는데 나 지금 잘 못 알아듣겠어. <laughs>
뭐요? 오, 근데 이 부분은 잘 만들지 않았어요?
아, 똥구멍에 총을 쏘는데.
김정은이 화가 나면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독재 통치 이런 것도 잘 보여준 것 같고. 탱크 타고 넘어오죠? 뭐요?
아, 무슨 영화지? 진짜 이해가 안 되는. 쉽지가 않네요.
언어는 좀 내려놓고 본다고 했는데 거기에 신경이 계속 가요. 저희도 모르는 그런 언어를 쓰니까 그냥 재미있고 뭐 그렇게 본 것 같아요. 네.
근데 전투복이 너무 좋아가지고 역시 미군이라서 미국에서 만든 영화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투복이 너무 고퀄이라서 <laughs> 좀 살짝 놀랍네요. 네.
아, 차가 너무 좋네요.
아, 차는 뭐 미군 장비일 수도 있고 하니까. 어? 스톱. 가자라고 이제 분명 한국말 뭐라고 했죠? 장군 왔어요? 장교 왔어요? 이걸 저희도 못 알아듣겠는데 <laughs> 근데 이제 보고를 할 때 장군 이런 것 같은데 지금? 그리고 말도 굉장히 누가 봐도 이건 외국인 발음이다. 예, 아무튼 흥미롭네요. 네, 보시죠.
이게 무슨 말이야?
못 알아듣겠어요, 일단. 스톱. 밥 먹었냐고 중국어로 물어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그리고 굉장히 어색해요.
북아버지밖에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.
네가 못했으면 내가 할 거야? 뭐 이런 식으로. 아, 이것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데?
그것도 무슨
아, 너무 재밌는데? 아, 우리가 포를 써서 벌써 잿더미가 됐습니다.
대통령이 됐습니다.
<laughs> 근데 그게 굉장히 외국인이 이렇게 막 흉내를 내니까 너무 좀 웃기네요. 그리고 몇 명이나 죽었니? <laughs> 이러는데 굉장히 웃기다.
그냥 말이면 모르겠는데 일단 북한 말을 한다 보니
예. 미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래도 굉장히 연기를 잘했다 막 이랬을 것 같은데, 아, 굉장히 좀 오글거리네요. <laughs> 네, 재밌어요. 아무튼
저도 모르는 북한 말이라 알아듣질 못했고요. 재밌었습니다.
저도 잘 알아듣지 못해가지고. <laughs> 입고 있는 전투복만 빼면은 전체적인 배경이나 그런 거는 좀 잘 만든 것 같네요. 네.
근데 문이 저렇게 돼 있나? 갱도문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되게 신식이긴 하다 근데.
그렇게 되진 않지.
오, 뭐야. 와,
북한군이 지금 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장견에? 와,
Open the bell. 사람이, 와.
아, 하급이 약간 잔소리를 해서 때린 거예요? 근데 이건 불가능하다. 하긴 하지. 맞긴 하는데.
저건 좀 한국말에 가까운 억양이었던 것 같은데? 자꾸 잔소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 알지? 하나, 둘, 셋, 넷 이랬는데 <laughs> 걸어다닐 때 저렇게 하진 않습니다.
군가를
<laughs> 네.
어떻게 하죠, 그러면?
부르면서
걸어다닐 때 군가 부르면서
군가 불러요.
오,
북한에서는 장군님이라는 말을 아무나 못 써요. 그러니까 한국에 왔을 때 굉장히 놀랐던 게 별 박으면 다 장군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북한은 장군님은 오직 한 사람밖에 없어요. 와서 굉장히 놀랐어요. 어떻게 별 박은 사람한테 장군님이라고 하지?
그러니까요.
장군님, 장군님 이런 너무 어색했어요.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저도 그러고 있더라고요. 여기에 지금 장군님이라고 불러가지고 그분이 등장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별 박은 뭐 별 3개 박은 상장.
저도요.
아, 이건 좀 잘못된 부분이다. 예.
누구야 얘는?
굉장히 좀 잘 만드느라 저 새끼 잡아! 이근대위님 같은데요?
뭐야 얘는.
<laughs> 이근대위님 발음인데? 토르 나오네? 아, 이 토르 아닌가? 정말 어설픕니다. 예. 아, 한국 사람들이 봐도 이건 어설플 것 같아요. 예, 발음이 굉장히 좀 미국 본토 발음 레드던보다도 좀
일단 그 일반 군인들이 입은 군복이나 뭐 모자라든가 너무 배경이라든가 뭐 이런 건 솔직히 뭐 북한의 공포통치 이런 걸 좀 잘 나타낸 것 같은데, 뭐 핵미사일 쏘고 그리고 뭐 어딜 가든 간에 뭐 김일성 김정일 선전하는 노래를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자료조사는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언어에 계속 신경 쓰이다 보니까 일단 재밌어요. 저희도 모르는 그런 언어를 쓰니까.
이해 안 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<laughs> 그냥 이걸 진짜 그냥 정말 그냥 코미디 영화로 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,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 연출이나 이런 건 굉장히 잘한 것 같고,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걸. 또 억양도 신경 써야 되고 뭐, 아, 굉장히 좀 이건 북한의 고향이 북한의 사람들이 봐서 이상한 게 아니라 한국에서 실제로 태어난 사람이 봐도 좀 이상할 것 같아요.
네.
한국 사람이 더 연기를 해도 이거보다는 좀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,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북한 사람이 나오는 미국 영화를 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